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함께 행운을 찾아가는 패턴로또 채널입니다. 오늘은 1168회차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살펴보는 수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한 주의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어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의 패턴 분석에서 특별히 눈길이 가는 번호가 있는지 잘 살펴보시고 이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의 커피 한 잔도 감사히 받겠습니다. 매일의 작은 노력이 결국 행운으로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1167회차 당첨번호 중 8번과 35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 이번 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나올 확률이 높은 숫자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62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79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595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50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1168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3번이 있습니다. 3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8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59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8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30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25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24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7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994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1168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7번이 있습니다. 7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90회입니다. 그리고 최종 1등 회차는 1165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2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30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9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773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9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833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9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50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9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9번이 있습니다. 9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49회입니다. 그리고 최종 1등 회차는 1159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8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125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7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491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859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27번이 나왔습니다. 1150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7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인 1168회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7번이 있습니다. 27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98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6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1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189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31번이 나왔습니다. 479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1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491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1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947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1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1168회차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31번이 있습니다.
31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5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7회차로 지난 회차에 나온 번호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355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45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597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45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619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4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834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번으로 45번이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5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1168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45번이 있습니다. 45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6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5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2회입니다.